지금 보면 아쿠아스쿨의 터틀 블럭에 커먼 머스크 터틀 hatchling이 관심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살짝 입질하시는 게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입질을 하면서 부리갈이도 하고 영양분도 미네랄과 칼슘도 흡수하게 됩니다. 이제 덩치가 크니까 아직 팍팍팍 뜯어먹지 못해요. 이런 식으로. 하긴 조그만 애가 이걸 우둑우둑 씹어 먹어도 그것도 좀 웃길 거예요. <laughs> 지금 뭔가 먹어보고 싶긴 하는데 지금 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완전 귀엽죠? 이런 식으로 그냥 수조에 넣어주시면 거북이들이 알아서 와서 이렇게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계속 뭔가 얘는 딴 애들은 덜한데 얘는 계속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뭐지 뭐지 이러고. 이런 식으로 반수생 거북이를 위한 사료도 최근 들어서 조금씩 들어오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다양한 보조 영양제들도 들어오고 있으니까 거북이들을 키우실 때 건강하게 키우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서울렙타일도 새로운 제품들 최대한 열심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